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5일 일요일 휴일이 되겠습니다. 4월 5일은 식목일이죠. 예전에는 식목일이라면 아주 대단한 행사였는데 요즘은 식목일인지도 모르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나라에 참 산이 푸르러지고 산에 가면은 등산로가 아니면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수목이 꽉 들어찼죠. 여러분들 그 수목이 들어찬 이유가 왜 그렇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왜 우리나라가 완전하게 그렇게 녹색 혁명이라고 옛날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산림녹화 이런 것에 아주 대성공을 했죠. 우리나라. 그 원인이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저 강의할 때 이런 얘기 많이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의견이 있으시면 저희 동영상 댓글에 달아주셔도 <laughs> 제가 한번 많이 공부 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물건은 영등포에 가면 이제 문래동이 있습니다. 그 문래동에 있는 수익형 주거형 오피스텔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2019 타경의 103734 10만 3734호가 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4월 14일에 남부지방법원에서 경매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정확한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문래동 6가 1-1번지 문래동 현대홈시티 1 104동 1504호가 오늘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토지 지분은 약 4평이죠. 3.99평이 되겠습니다. 13.2제곱미터고요. 건물의 전용면적은 14.38평이 되겠습니다. 47.54제곱미터가 되겠죠. 네, 오늘 추천해드린 물건의 오피스텔의 감정가격은 2억 8,600만 원이 되겠고요. 한번 유찰되어서 현재 80%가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최저가격은 2억 2,880만 원이 오피스텔의 최저가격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캐피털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2016년 12월 8일이죠. 경매 신청은 현재 세입자가 경매 신청을 했습니다. 강제 경매 신청을 하였죠. 그래서 세입자의 지금 현재 그 전세 보증금이 2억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2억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재 당연하게 점유자는 세입자가 점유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제 이 건은 요건 참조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조금 더 유찰이 되어서 2억 원에 낙찰받았다 손치더라도 세입자의 전세 보증금 2억 3천만 원은 모두 다 인수하셔야 됩니다. 다 변제해 줘야 된다는 얘기죠. 말소기준 권리보다 세입자의 대항력이 더 빠릅니다. 이 물건에서는. 그래서 세입자보다 더 먼저 더 빨리 세입자가 갖고 변제받을 금액은 모두 다 변제받을 수 있을 정도로 쓰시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2억 3천만 원 남짓해야 되겠죠. 또 경매 비용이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2억 3천만 원 남짓하게 응찰하셔야만 한다는 겁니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죠. 세입자가 모두 변제받지 못하면 인수해야 됩니다. 이 물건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시면요. 이곳이 이제 영등포가 되겠습니다. 영등포역이죠. 지하철 2호선 신도림역이고요. 이곳이 이제 문래역, 영등포 구청역, 지하철 2호선 이렇게 이제 흘러가게 되어 있죠. 현재 그 응찰하실 물건, 추천한 물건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습니다. 문래동이죠. 문래동에 오피스텔로 개발이 된 곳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래역에서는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리를 대충 따져보면요, 한 500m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약 7, 8분 정도 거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이죠. 네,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문래 홈시티 오피스텔 1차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네, 이곳의 모습을 좀 볼까요? 네, 이런 오피스텔로 되어 있죠. 네, 앞에 보이는 여기 홈시티라는 오피스텔이 있죠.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조금 더 보실까요? 네, 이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문래역에서는 약 7, 8분 정도, 예, 도보로 7, 8분 정도에 있는 이런 오피스텔이 오늘, 이 오피스텔은 당연하게 그 수익형 주택으로는 아주 최고의 오피스텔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임대가 아마 월세 임대가 특히나 잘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월세 조사가 아주 필수겠죠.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보셨던 이 오피스텔이 되겠습니다. 네, 멀리서 보니까 이런 모습이네요. 그죠? 옥상 조경도 한 것 같습니다. 네, 104동이고요. 1층 모습이죠. 네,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현관이 있고요. 방이 2개, 그 다음에 욕실 겸 화장실이 있고요. 주방 거실이 있습니다. 방 2개라고 할 수 있겠죠? 네, 한 층에 4세대가 있네요. 15층이 되겠습니다. 층도 좋죠? 네, 위치가 되겠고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영등포 문래동에 있는 수익형 주거형 오피스텔, 월세 받기 좋은 그런 오피스텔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이 물건 현장 조사할 때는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사에서 가장 핵심 요소가 뭐냐 하면은 바로 월세일 겁니다. 임대가 어느 정도 잘 되고 임대료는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 특히나 전세보다는 월세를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지가 이 물건을 응찰하는 데 있어서 가격 산정에 아주 기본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보시고 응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양도차익형 부동산으로 인해서 투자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으시겠지만 그런 것은 또 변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영등포 문래동에 있는 수익형 주거 오피스텔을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고요. 내일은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